권영호입니다. 권영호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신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을 믿고 사는 사람이고요. 여러분의 성원을 토대 삼아서 영상 올리는 재미로 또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을 상담하고 때로는 안타까운 마음에서 상담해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뭘 고칩니까? 오늘 제가 심심해서요, 가끔 부속을 바꾸는 중이거든요. 그러면서 어떤 부품을 찾는데 제 영상에서는 안 나옵니다 라고 문자가 왔어요. 보내온 부품 사진을 보니 PCV였습니다. CV. 이 PCV를 언급을 했지만 여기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하지 않았는데 찾는 분도 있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올릴 예정이고요. PCV는 Positive Crankcase Ventilation, rocker arm cover에서 throttle body 쪽으로 가도록 만들어주는 one-way 밸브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동차 한 대를 소개할 건데 링컨입니다. 2014년식 2.0L 자동차입니다. 이 자동차가 아주 멀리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인근에서 정비할 수 있도록 브리핑 해드리고요, 보냈습니다. 오늘 이 선생님으로부터 어떤 문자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설명을 드리게 될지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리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안 되면 따로따로 나눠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요즘 올려드린 영상이 길어서 짧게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 부득이하게 두 토막 영상을 올리게 될 수도 있다, 이 말씀을 미리 드리면서 링컨 자동차에서 발생한 경고등은 P0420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많이 아시죠? 촉매 효율 저하. 이 촉매 효율 저하라고 하는 거는 실제 촉매는 이상이 없다. 그런데 촉매 효율로 나오니까 산소 센서도 바꾸고 촉매도 바꾼다 진단해 드렸습니다. 그 내용을 설명해 드렸고 사진 찍어서 가셔서 인근에서 정비할 만한 곳이 있을지 모르겠다 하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사시는 지역 인근에는 분명히 대도시도 있고 소도시도 있고 중도시도 있으니까 찾아보면 누군가는 구세주 같은 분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저한테 정비할 경우에 그 차량의 상태로 봐서 2박 3일 정도는 잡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기에 가능하면 그쪽에 가셔서 정비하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이 자동차를 진단했더니 어떤 게 나왔냐면 냉각수 온도입니다. 81도에서 82도씨가 나옵니다. 절대로 불가능한 냉각수 온도가 나왔습니다. 저온입니다. 직전 영상에서 냉각수 온도와 엔진오일 온도에 대한 내용을 언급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엔진오일 온도보다 냉각수 온도가 높아야 되는데 반대로 엔진오일 온도가 높은 자동차들이 있다. 이거는 파워 밸런스에 의해서 공연비 희박 연료 분사를 할 경우에 엔진오일 온도가 상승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연료를 보정하는 상태입니다. 즉 냉각수 온도가 저온이면 연료 보정, 그래서 RPM이 상승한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하하, 쉽지는 않겠지만 냉각수 온도가 가령 90도인 자동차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90도 C인 자동차가 있다. 이때 정량 분사, 그런데 82도가 되면 연료 보정 분사, 즉 연료를 더 많이 분사한다, 그런 내용이 됩니다. 곧 필요 없는 연료 소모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냉각수 온도가 낮아질 수 있는 조건이 뭡니까? 왜 낮아집니까? 생각이 되십니까? 1번 서모스탯이겠죠. 서모스탯의 개방 온도가 낮아졌다. 그 다음에 쿨링 팬입니다. 쿨링 팬이 계속 돌고 있다. 쿨링 팬이 연속 회전을 하게 되면 냉각수 온도가 내려갑니다. 근데 이거는 눈에 보이죠? 확인해 보니 얘는 이상이 없습니다. 결론은 서모스탯이 고장난 거 맞죠? 국산차가 아니지 않습니까? 부품 조달이 어려우니까 가셔서 근처에서 정비하실 때 이 말씀을 하면 아마 그분들이 부품 구해서 장착해 주지 않겠는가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저온이기 때문에 연료를 더 많이 보정한다 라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연료를 보정한다는 증거가 무엇인가? 진단 화면을 여러분께 띄워드릴, 여기서 보면 점화식입니다. 엔진 오일의 상태로 봐서, RPM의 상태로 봐서 점화시기를 지각 제어 이래야 되는데 진각 제어, 진각 제어한다. 밥을 들고 있으면 어린아이가 배고플 때는 어떻게 합니까? 입이 달려오죠. 그런데 배가 부른 애들은 어때요? 밥을 들고 있으면 안 먹어요 하고 뒤로 물러가는 겁니다. 바로 지각. 배고픈 사람은 진각. 곧 연료가 더 필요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타이밍에서 진각 제어한다. 그리고 또 하나, 혹시 여러분들이 스캐너를 보시게 되면 연료, 단기 보정, 장기 보정, 단기 보정과 장기 보정이라는 게 있는데, 단기 보정도 3.13%, 장기 보정을 보면 11.72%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단기 보정은 뭐고 장기 보정은 뭐냐? 단기 보정은 공전 이럴 때 얘기합니다. 장기 보정은 속도를 낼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속도를 마구 내면 82도씨라고 하는 온도가 있었죠. 냉각수 온도가. 이게 주행을 하게 되면 내려가죠. 가령 75도씨로 간다. 연료 보정 양이 증가되어야 돼요. 곧 연료를 많이 당긴다. 어디서? 연료 펌프가 계속 보내줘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이게 연료가 부족하다는 신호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곧 인젝트에서 뿌려주는 연료를 가지고도 모자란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만큼 냉각수 온도에 의한 연료 보정 시에 연료 소모량이 더 많다. 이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여기서 단기 보정과 장기 보정도 모두가 있었다. 그러면 여기서 서 있는 상태에 있으니까 어땠어요? 3.13%의 연료를 더 넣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연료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게 보였고요. 또 하나는 evaporator입니다. 증발기, 연료 탱크에서 증발가스, PCSV, 뭐 canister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Evaporator 시스템에서 마이너스 37.25 파스칼입니다. 연료가 딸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연료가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료가 부족하다라고 ECU는 판단했다. 그만큼 연료를 지금 많이 당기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만일에 다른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즉 냉각수 온도가 정상인 상태고 RPM도 정상인 상태다. 이랬을 경우에 엔진에서 연료를 더 주세요, 배고파 죽겠어요, 이런 신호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볼 때 내 차도 지금 연료를 많이 먹고 있구나, 내 건 연료를 좀 빼라는 신호구나, 이렇게 알아들으시라, 그런 내용이고요. 연소 상태는 어떤가 봤더니 뱅크 1 S1의 온도, 그러니까 산소 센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432.7도씨에서부터 434.8도씨로 나옵니다. 연료가 충분히 더 들어가서 약 450도 정도가 나오면 좋겠는데 현재는 이 정도 나온다. 곧 엔진에서의 압축 상태 불량으로 연소 온도가 낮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S1이죠. 여기가 S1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정상. 그런데 현재 이 자동차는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 현재 상태. 현재. 그러면 P0420은 이런 조건으로 운행하던 자동차가 이렇게 올라가서 간다. 여기가 P0420이 된다. 그런데 나중에 연락을 받았다고 그랬죠. P0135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는 뭐냐면 산소 센서 회로에 히터가 고장났다 그런 뜻입니다. Oxygen sensor heater control malfunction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센서가 전혀 살아나지 않았다. 그 얘기는 뭐냐면 0V가 있던 50mV에 있던 그냥 그대로 있다. 가속을 해도 그대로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요. 정차 중에도 그대로 서 있다. 그냥 일자로 옆으로 쭉 흘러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엑셀 페달을 밟았다 놨다 하면 살아있어요. 이거는 센서 불량이 아닌 겁니다. 곧 P0135가 출력이 됐더라도 센서를 바꾸는 게 아니라 가속 페달을 밟았다 놨다 해서 이런 모습이 발견이 되면 그때는 센서는 죽지 않았구나. 곧 히터 회로는 살았구나. 그런데 왜 이게 떴을까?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엔진이죠. 여기서 배기가스가 나가죠. 촉매가 있죠. 이렇게 S1입니다. 여기에서 온도가 지금 432도씨 정도가 체크됐어요. 그러면 이 온도가 낮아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낮아져. 그러면 아까처럼 정상이 아닌 이런 식으로 얘보다 폭이 낮아진 피드백 파형을 보인다. 이게 더 내려가서 고정돼 있으면 P0135 이게 뜬다. 그런데 어느 정도 놔두다 보면 덜 탄 가스가 촉매를 통과되면서 연소를 해서 S2의 온도값이 기준선보다 올라가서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센서를 바꿀 일보다는 정비할 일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런데 바꾸려고만 해요. 속은 편하겠죠. 바꿔서 해결되면 바꾸십시오. 그런데 바꿔서 해결이 안 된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비하셔야 되겠죠? 안 그렇습니까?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또 하나 소개를 해야 될 것이 뭐냐면 RPM이에요. RPM이 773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변화폭을 보면 764에서부터 786 이렇게 나오고요. 또 756에서부터 789 나옵니다. RPM이 764도 있고 756도 있더라. 그 얘기는 이렇게 될 때 압축 불량. 여러분 기억나죠? 압축 불량. 그러니까 압축 불량의 원인은 뭐였습니까? HLA였죠. HLA는 뭘로 작동한다?
오일 점도로 작동한다. 곧 엔진 오일 점도가 높아서 HLA가 잘못 작동해서 압축 불량이 생겼고 낮은 RPM 쪽이 형성이 되는 것이고, 냉각수 온도가 낮으니까 연료를 더 넣으니까 이쪽으로 RPM이 상승하면 ECU는 또다시 파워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연료 분사를 빼는 겁니다. 그러면 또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악순환 하는 거예요. 악순환. 계속 돌고 돌면서 자동차의 고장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봐야 돼요. 링컨 차 정비 범위 1번 서모스탯이죠. 먼저 서모스탯을 바꾸는 겁니다. 두 번째는 비중을 측정해 봤더니 비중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손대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오일이겠죠. 저점도유를 사용한다. 네 번째가 플러그 갭입니다. 플러그 갭을 통해서 연소 화력을 높여주면 배기 온도가 상승, 그러면 S1의 온도가 450도씨 정도는 된다. 이렇게 되면 주행을 하든 정차를 하든 S2의 온도는 정상. 그럼 어떻게 돼요? P0420이 소멸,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P0420은 센서와 촉매를 바꾸고 P0135는 센서를 또 바꾸는 거예요. 여기서 센서가 있기 때문에 센서는 중복인 겁니다. 곧 센서 앞에 거 뒤에 거 교환, 촉매 교환 안 해도 이것만 하면, 가격을 알아보지는 않았지만 링컨 자동차의 촉매 최소한 350에서 500만 원은 갈 겁니다. 센서가 두 개면 제 아무리 비싸도 한 개당 한 20만 원, 잡으면 40만 원. 그 돈 절약됐죠. 촉매 500만 원 절약됐죠. 그럼 540만 원. 인건비 좀 줘야 된다고 치고 인건비 한 100만 원 잡고 그러면 640만 원 이 정도 들어야 할 자동차에서 서모스탯 얼마나 가겠어요? 그거 아무리 외제차지만 글쎄 5만 원 넘을까요? 국산차로 봤을 때 냉각수 비중 맞추는 거 아무리 순환식으로 하고 정비해도 글쎄요 100만 원 안 나올 거 아닙니까? 승용차에서는 비싸봤자 한 40, 50만 원. 그 다음에 엔진오일 저점도유를 현재 들어있는 오일을 빼내고 한 번 더 넣는다, 세척 겸 해서 저점도유를 두 번 정도 넣는다 했을 때 비용 얼마나 가겠어요? 스파크 플러그 갭 사기통이니까 플러그 빼서 갭 잡아서 끼워주면 뭐 남들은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 나름대로 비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격 얘기는 하면 좀 곤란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비하는 곳에 가셔서 정비를 하실 때 이런 내용을 참고해서 정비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정비해도 쉽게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바로 센서입니다. 옥시겐 센서 S1 또는 S2, 산소 센서인데, 이 산소 센서가 어떤 거를 보면요, H, O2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H라는 말은 히터가 있는 센서, 히터가 있는 옥시겐 센서, 히터 있는 옥시겐 센서. 혹시 매뉴얼을 찾다 보면 그냥 O2S 이렇게 되어 있는 센서도 있지만 H, O2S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 센서 속에 히터를 넣어서 센서에서 피드백 파형이 빨리 나오게 하라 하는 목적으로 히터를 넣는다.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센서는 이게 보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세 선이 있죠. 어떤 차는 네 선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세 선 중에서 백색선 두 개가 히터용 플러스선과 마이너스선입니다. 즉 흰선 두 개에다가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걸고 검정선에서 전압을 측정하면 전압이 나옵니다. 왜? 이 속에 히터가 들어있으니까요. 전기식 아이롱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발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히터가 있는 산소 센서다. 그래서 HO2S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센서에 대해서 아시고자 한다면 시간 나실 때 한번 들려주시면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나는 대로 부품을 사다가 바꾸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묻지 마십시오. 매뉴얼 사다가 보시던가 아니면 단골로 다니는 정비업체에 가셔서 자문을 받아서 바꾸셔야지, 저한테 부속 사진 보내거나 글자로 해서 뭐 물어서 부속을 바꾸고 싶다 이런 식의 문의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끝으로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린 링컨 자동차 P0420 그리고 P0135에 대한 얘기를 나눠서 하려다가 축약해서 하느라고 동시에 넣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빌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물러갈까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바이바이.